I don't like really too much to speak about uh, myself, but uh, yeah, I'm, let's say, like classic number nine, uh, good height, uh, playing with, uh, with head. I can. I also like to play on the feet. I like to play with, with teammates. We will see how will we go.
안녕하십니까, 믹스트존 K 김형중입니다. 드디어 FC서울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외국인 스트라이커를 영입했습니다. 바로 그 주인공은 크로아티아 출신 스트라이커 마르코 두간치치인데요. 어, 그동안 무수히 많은 링크가 있었던 서울의 구 번 자리에 드디어 두간치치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네, 두간치치의 K리그 등록명은 둑스라고 했고, 그리고 등번호는 사십오 번을 배정받았네요. 네, 지난해 말부터 스트라이커 자리 영입을 시도하던 FC서울이 어떻게 두간치치를 영입하게 됐는지 과정을 좀 체크해봤는데, 그 뭐 비하인드도 비하인드지만, 네, 그렇지만 이제 서울의 또 여-, 선수 영입 시스템에 대해서 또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있어서 그 내용을 좀 전달해드리고자 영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일단 이 선수 마르코 두간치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K리그 등록명은 둑스라고 합니다. 최종 결정이 됐어요. 사실 이제 둑스는 어, 두간치치가 자기네 나라에서 뭐 친한 사람들, 뭐 가까운 지인들 사이에서 불리는 별명이라고 해요. 뭐 그리고 두기, 둑시 뭐 이렇게라도 부르는데 또 둑스라는 닉네임으로 K리그 등록명으로 사용을 하게 됐네요. 네, 이 선수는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네, 유럽의 그 루마니아 리그 네, 라피드 부쿠레슈티 팀 소속으로 루마니아 리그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 네, 서른여덟 경기에서 스물두 골을 폭발하면서 득점 랭킹 일 위에 올랐었는데, 해당 시즌에 이제 루마니아 리그 득점 랭킹 이 위에 올랐던 선수가 바로 이제 올 시즌 전북현대로 영입이 된 꼼파뇨 선수죠. 이탈리아 출신의 꼼파뇨 선수가 둑스 선수와 네, 두간치치 선수와 득점왕을 다퉜던 선수고요. 두간치치는 이제 득점왕을 차지한 이후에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사우디 리그 알타이로 이적을 했는데, 두간치치가 넘어간 이후 일 년 뒤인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여름에 이 부 리그로 강등을 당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재정상의 어려움을 겪게 되고, 네, 결국 지난 일월 삼십일 일자로 두간치치와 조기 계약 종료를 하고 이별을 선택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서울이 에프에이로 자유계약으로 두간치치를 영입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사실 둑스는 지난 여름부터 서울이 좀 관찰을 해오던 선수이기도 합니다. 네, 일단 지난 여름에 이제 사우디 일 부 리그에서 이 부 리그로 강등된 다음에 네, 에이전트를 통해서 서울에 이제 제안을 하게 되죠.
네, 서울 입장에서 이제 제안이 들어온 건데 당시 이제 너무 비쌌기 때문에 서울은 이제 관심을 크게 두지는 않고 다른 선수를 체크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비쌌던 이유죠. 사실 어, 이천이십삼 년에 루마니아에서 사우디로 넘어올 때 그때 이제 이적료가 이백만 유로, 우리 돈으로 한 삼십억 원 정도 됐던 그 금액인데, 그만큼 이제 몸값이 K리그 수준에선 좀 높은 선수였기 때문에 네, 서울 입장에서는 크게 이제 관심을 두지 못했죠. 네, 그래서 이제 이번 겨울에 다비젤케라든지 론디치 이런 선수들과 좀 접촉을 하게 됐습니다. 네, 특히 다비젤케는 이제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이 있던 차여서 네, 한국행에 좀 긍정적으로 네, 관심을 보였었고, 협상도 이제 처음에는 좀 순조롭게 진행이 됐었는데 결국에 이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어, 무산이 됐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론디치도 협상을 진행했었고 뭐 순조롭게 진행이 됐었지만 가족의 반대, 아시아로 가는 것에 대해 반대를 했기 때문에 이제 성사가 되지 못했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여러 이제 선수를 물색하던 차에 뭐 그 과정에서 이제 뭐 큐피알에서 뛰는 프레이라는 선수도 있었고 여러 뭐 선수들이 있었는데 결국에 이제 다시 이제 두간치치가 레이더에 걸리게 되었죠. 네, 두간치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백만 유로 뭐 한 삼십억 원 정도 되는 이적료를 네, 기록했던 선수였는데 사우디에서의 활약이 좀 저조했기 때문에 이제 좀 뭔가 몸값이 좀 다운된 상태로 다시 이제 서울에 제안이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서울 측에서는 구단에 좀 더 유리한 조건 그리고 좀 더 유리한 계약 기간을 어, 설정을 해서 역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역제안을 했는데 그걸 또 선수 측에서 받아들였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서울 입장에서도 오래 봐왔던 선수고 또 올 시즌 구 번 자리, 스트라이커 자리가 없는 상황에서 원하는 그런 유형의 선수였기 때문에 예, 함께 하기로 판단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뭐 맨 처음에는 우선순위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제 풀에 있는 선수를 좋은 조건으로 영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비하인드가 좀 하나 있는데 어, 두간지치와, 아, 둑스죠. 둑스와 일단 가계약을 한 뒤에 어, 퇴거비자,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exit 비자를 기다리는 중에 그 외국의 한 에이전트가 선수 개인에게 접근을 해서 좀 더 좋은 조건으로 국내 K리그의 다른 팀에 이적을 시켜주겠다라고 접근을 했다고 해요. 그러나 이제 둑스는 어, 구단에 뭐 크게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어, 서울이 좋기 때문에 서울에 갈 거다라고 안심을 시켰다고 해요. 네, 결국에 이렇게 해서 성사가 되었죠. 네, 그리고 이제 선수 영입, 에프씨 서울의 그 선수 영입에 대한 뭐 이런 과정들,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체크를 해봤는데, 어, 일단 전력 강화실에서 뭐 자료를 만든다고 하네요. 뭐 팀의 플레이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 구단의 역사, 팬, 그리고 뭐 서울 월드컵 경기장, 그리고 이제 경기 외적으로 뭐 서울에서의 라이프나 뭐 치안, 문화, 뭐 음식, 뭐 교통, 그리고 심지어 이제 자녀가 있는 선수들을 위해서 서울의 국제학교 시설, 뭐 이런 것들까지 이제, 어 이제 좀 이제 자료화해서 문서화해서 어 선수들에게 보여준다고 해요. 뭐 이제 영입 과정에 있는 선수한테는 뭐 좀 설득하기 위한 자료로 활용될 수도 있고, 또 서울행을 확정지은 선수들한테는 어 뭔가 좀 더 동기부여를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활용된다고 합니다. 네, 뭐 이렇게 협상과 아니면 영입 과정이 뭔가 그런 시스템화 되었다고 보이죠. 네, 그리고 선수를 찾는 과정에서 다양한 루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뭔가 이제 에이전트들한테 수동적으로만 이제 받는 것이 아니라 뭐 능동적으로 전 세계에 있는 그런 선수 풀을 확보해서 이 선수들 안에서 이제 필요, 필요한 포지션에 있는 선수를 찾는다든지, 뭐 관찰하고 데이터베이스화해서 언제든지 필요한 선수들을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도록 뭐 그런 자료도 잘 정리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네, 결과적으로 뭐 론디치든 뭐 젤케든 뭐 누구든 어쨌든 이번 영입은 좀 난이도 있는 영입 그 시도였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네요. 네, 유럽리그 득점 랭킹 상위권에 있는 선수도 뭐 좀 레이더망에 있었고 협상을 했다고 뭐 전해지는데, 뭐 결국 이 선수들은 유럽 상위 리그로 이적을 한, 하거나 아니면 이 부에서 또 일 부로 올라가는 기회를 얻은 선수들로서 뭐 바로 이제 또 아시아로 가는 것을 원치 않은 상황이었다고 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구단 입장의 협상, 설득은 잘 이루어졌었는데, 뭐 결과적으로 막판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가족의 반대라든지 아니면 뭐 해당 소속팀의 반대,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또 다양한 장애물들이 있어서 성사가 안 된 경우도 어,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하지만 어쨌든 뭐 좋은 선수를 데려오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결국 이제 루마니아라는 유럽리그 득점왕 출신 둑스를 영입하게 될 수 있었네요. 뭐 어쨌든 오늘은 두간지치의 FC서울 이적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